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는 수난주간을 지내게 됩니다. 고난주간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날을 기념하면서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과정들을 직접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고 또 묵상할 뿐만 아니라 또 우리도 같이 그러한 마음으로 살자라고 하는 그 결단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수난주간, 고난주간이라고 해가지고 갑자기 우리의 마음이 바뀌고 갑자기 우리의 태도가 바뀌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렇지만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십자가를 묵상해야 될지, 어떻게 주님 앞에 서야 될지에 대하여 깊이 더 생각하고 묵상하는 그 시간이 수난주간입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과 제가 함께 예배하고 또 함께 말씀을 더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래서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미를 묵상할 수 있는 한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기독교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자가의 종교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왜냐하면 십자가 사건이 우리 기독교에게 있어서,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원래 십자가형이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 가지 그 사형 방법 중에서 가장 잔인한 방법이라고 하는 것으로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형은 페르시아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는데 로마 사람들이 그것을 가지고 온 거예요. 그것을 배운 거죠. 그래서 먼저 십자가형을 당하는 사람들에게는요, 심한 채찍에 맞도록 했습니다. 근데 로마 사람들이요 쓰는 그 채찍에는 맨 끝에는 무엇이 달려 있느냐면 쇳덩어리가 달려 있는 거예요. 아주 샤프한 그 쇳조각이 달려 있고, 때로는 그 샤프한 뼈 조각, 동물의 뼈 조각이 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채찍으로 사람을 때리게 되면 그 살점이 떨어져 나오고, 심지어는 살점이 떨어져 나오면서 뼈가 보일 정도의 그 고통과 아픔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채찍에 다 맞고 나면 이 자기가 달린 십자가를 짊어지고 사형당할 그 장소까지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십자가형에 처하게 되는 그 장소에 도착을 하게 되면 이제 십자가 위에 사람을 올려놓고 큰 대못으로 손과 발에 못을 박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잔인한 방법으로 사형을 집행한다 한다 할지라도 그 시간이 짧으면은요, 고통이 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형이라고 하는 그 사형 방법의 특징이 있다면 시간을 길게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통이 심하게 만들어 놓는 것이죠. 심지어는 사형당하는 사람들이 친구나 친척들한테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나 빨리 죽을 수 있도록 이 군인들한테 좀 뇌물이라도 줘라. 그 정도로 고통이 있는 것이 십자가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로마의 정치가 키케로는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십자가의 형벌은 인간이 당할 수 있는 가장 극단적인 형벌이고 가장 잔인하고 혐오스러운 반인륜적인 방법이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는요, 아무리 나쁜 죄를 진다 할지라도요, 십자가형을 하지 않았습니다. 뭐 노예나 또 아주 극심한 잘못을 갖고 있었던 포로 신분인 사람들에게 십자가형을 당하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그런 참혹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느냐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에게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여러분, 이 짧은 한 구절에 우리라고 하는 단어가 네 번이 나오고 있어요. 의미가 뭐냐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으신데도 불구하고 십자가 지셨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자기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셨다라고 하는 것을 모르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더 아프셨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은 가룟 유다만이 아니고 대제사장만이 아니고 장로들만이 아니고 서기관들만이 아니고 빌라도만이 아니고 로마 군인들만이 아니라 오늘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은 바로 우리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허물, 우리의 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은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찬양을 하지 않습니까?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함께 찬양하면서 이 찬양의 고백이 나의 고백입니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저를, 여러분과 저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셨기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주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복음이고 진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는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고통당하시는 그 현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의 죄를 다 용서하기 위하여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 아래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밑에서 어떤 일이 이루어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먼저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 로마 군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거기 앉아서 지켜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에서 끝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조롱하면서 그 예수님의 옷을 나눠 갖기 위해서 제비 뽑고 그리고 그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지켜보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로마 군인들은요, 누가 예수님의 옷을 차지할 것인가 제비 뽑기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당시의 죄수들은요, 이 옷을 입고 그 사형장에 가게 되면 군인들이 그걸 다 가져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군인들은 그 죄수복, 죄수의 그 옷 뿐만 아니라 죄수가 신고 있었던 그 신발, 허리띠, 이걸 그냥 부수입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합법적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요, 속옷이 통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네 명의 그 군인들이요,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제비뽑기 해가지고 자기들이 그것을 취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로마 군인들은 생명 되신 주님 앞에서 그 구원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못하고 속옷에 마음을 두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에 대하여 감격하고 감사하기보다는 그냥 눈앞에 있는 이익을 위해서 자신의 생각과 에너지를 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혹시 여러분의 모습은 아닌가요? 저의 모습은 아니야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십자가에 처형을 당했던 그 죄수들은 완전히 옷이 벗겨진 상태에서 처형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수치스러운 모습으로, 가장 잔인한 모습으로 십자가형을 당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고 그것을 그냥 지켜보고서 무감각하게, 가슴 아픈 그런 모습이 아니라 무감각하게 지켜보고 있는 그 모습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십자가를 보고 있으면서도 아무 감동도 없고 무감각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여러분과 저의 모습은 어떤가라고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기를 바랍니다. 이 앞에 있는 십자가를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습니까? 로마 군인들과 같이 무감각하게, 아, 십자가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그냥 짊어지셨던 것이다, 고통당하셨던 것이다, 거기서 끝나고 있느냐는 거예요. 그렇다면 로마 군인들과 나와 뭐가 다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찬양합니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나의 마음에 큰 고통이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이 찬양하면서 혹시 여러분은 그냥 노래로 그치지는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저 십자가는 주님이 지신 십자가고 나하고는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무감각하게 지내고 있다면, 기도를 할 때에도 무감각하게 그냥 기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의 모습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서도 아무 감동도 없고 은혜도 없이 말씀을 읽고 그냥 지나가는 그런 삶의 모습이라면 로마 군인들과 뭐가 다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머리 위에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그 팻말이 조롱스럽게 붙여져 있었어요. 그리고 양옆에 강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그 일까지도 했습니다. 두 강도는 살인 강도였을 거예요. 왜냐하면 십자가형이라고 하는 것은요, 사회에서 가장 흉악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에게 행하는 형벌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강도들과 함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있어요. 그러니까 양쪽에 살인 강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그 가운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예수님도 저 강도들과 같이 잘못된 죄를 저질렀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시키기 위한 방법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인 중에 괴수의 모습으로 사람들이 인식되기 위해서, 인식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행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뿐만입니까? 온갖 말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희롱합니다. 자기들 머리 흔들면서 예수님을 모욕하죠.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면 당장 능력을 행하여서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라고 얘기합니다. 거기서 끝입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그들은 예수님을 희롱하고 있어요. 남은 구원하였지만 자기는 구원하지 못하는구나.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러면 내가 너를 믿겠다. 하나님인 것을 내가 믿겠다. 메시아인 것을 믿겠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십삼 절에 보시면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의 모든 것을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면서 피를 흘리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 십자가 아래에 있었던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모욕하고 있어요. 여러분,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도 장로들도 예수님 모욕하고 있어요. 로마 군인들도 심지어는 옆에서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있는 그 강도들 자체도 예수님을 모욕하고 있어요. 그때 골고다 언덕에서 일어났던 일은요, 어찌 보면 온 인류의 영적인 모습이 아닌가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오늘날의 영적인 모습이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 앞에서 생명이 아닌 속옷의 마음을 두고 있는 거예요.
그들만 예수님 앞에서 무감각했고 그들만 예수님 앞에서 조롱했느냐는 거예요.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요, 십자가 앞에서 저 십자가와 나는 무관하다 이야기합니다. 아니, 크리스찬들조차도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저건 이천 년 전에 있었던 그 사건으로만 끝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무감각해서는 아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이번 한 주간 수난주간을 지내면서 주님의 십자가의 그 사건, 십자가를 통하여 내가 구원받았고 십자가를 통하여 새 생명 얻었다라고 하는 그 감사와 감격이 회복되어지는 귀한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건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내 수고와 내 노력이 필요해요. 그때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다 바빠요. 그렇지만 내가 크리스찬이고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먼저 이번 한 주간을 지내면서 우선순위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결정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아이들한테도 가르쳐주고 가족의 우선순위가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말씀의 묵상이다라고 하는 것을 깊이 새기고 한 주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를 그냥 액세서리로 생각을 하고 목에다 메고 다니고 귀걸이하고 그러면 크리스찬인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은 그 십자가 아래서 과연 어떤 마음, 어떤 자세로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어요. 혹시 십자가 아래에서 자기의 죄와 연약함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자기 욕심만 주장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라고 하는 거예요. 감사를 모르고 온갖 불평과 불만만을 갖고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거기서 불평하고 불만을 갖고 그러면서 주님의 은혜, 십자가의 그 공로를 깊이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 로마 군인들과 같은 무감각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으냐 하셨나요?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조롱하면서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그러면 내가 하나님인 것을 믿겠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왜 안 내려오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려오실 수 있는 분이었나요? 내려오지 못하는 분이었나요? 내려오실 수 있잖아요. 전능하신 분이잖아요. 근데 왜 안 내려오셨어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들을 다 감당하시고 또한 부활의 첫 증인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당장 십자가에서 내려왔으면 사람들은 승리했다고 얘기할 수 있지만 우리의 구속의 사역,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모든 죄 사함을 허락해 주시는 그 사역은 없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고통과 그 아픔을 참으신 것은요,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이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인 줄 믿습니다. 오늘날 기독교는요, 겉으로 많이 화려해요. 양적으로 많이 부흥했다 이야기합니다. 뭐 미국 교회, 미국에 있는 한인교회들은 좀 그렇지 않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들이 많지만, 우리 한국교회 가끔 방문하면서 다니다 보면은요, 정말 럭셔리해요. 화려해요. 근데 정말 그 안에 복음이 있는가? 정말 그 안에 그 십자가의 고통과 아픔을 당하신 예수님의 그 보혈의 능력을 힘입고 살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뭐 이민교회 다닌다고 해서 우리는 뭐 특별한가요? 복음의 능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살아가는 모습이 얼마나 많습니까? 크리스천으로서 영향력을 끼쳐야 되는데, 아니 영향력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비난을 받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서 있었던, 그러면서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조롱하고 그냥 지켜보고 있었던 그 군인들과 뭐가 다르냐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 감동도 없이 십자가의 능력도 힘입지 못하고 그렇게 살고 있으면 뭐가 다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관심사가 뭔가요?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과 저의 관심사가 무엇이 돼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생명이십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일 년을 위해서는요, 곡식을 심어야 된대요. 십 년을 위해서는 나무를 심어야 된대요. 백 년을 위해서는 사람을 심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는 뭘 심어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건요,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이 돼야 되느냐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편안하고 아이들 잘 되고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내가 잃어버린 영혼이었는데 죄와 허물로 죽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생명을 주셨듯이 나도 생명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겠습니다. 그 결단과 헌신의 마음이 우리 인생의 우선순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번 한 주간 저녁에 특별 저녁 집회가 있는 거 아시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것을 잘 생각하면서 이번 특별 저녁 집회에 참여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녁은요, 다른 교회 갖고 새벽 집회 인도하고요, 저녁에 우리 교회 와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충만한 가운데 교회 오니까 같이 함께 은혜를 누리자고요. 이번 한 주간 동안 특별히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던 것 조금 절제를 했으면 좋겠어요. 뭐 좋아하는 거 뭔지 아시죠? 각자 조금씩 다를 거예요. 그거 조금 절제하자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 우리의 관심과 포커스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에 우리가 좀 더 포커스를 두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한 그러한 모습들이 있으면 이번 주에 좀 용서해 줄 수 있는 그 넉넉한 마음이 있기를 원하고요. 또한 여러분에게 잘못한 형제와 자매가 있었다면 그 사람을 좀 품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그런 축복과 은혜가 이번 한 주간 동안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간절히 소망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고난의 골짜기를 지나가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제가 그래서 지난주에 어느 분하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교인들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 모습 자꾸 묵상하다 보니까 내가 막 depression이 오는 것 같다고. 아, 정말 그럴 정도의 상황들이 너무나 많으세요. 뭐 다 얘기한다면 저는 뭐 그냥 막 짊어지고서 다 depression 걸려서 아마 설교 준비도 못할 것 같아요. 근데 뭐 저도 받고 그렇지만 주님 앞에 맡기고 또 성도들도 그렇게 하니까 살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결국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회복의 역사를 걸어가게 인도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으니까 우리가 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동안 혹시 많은 인생의 고민과 아픔을 겪고 있다면 그거 주님 앞에 다 맡기고 내려놓고 주님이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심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끝났으면요, 그건 우리에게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이 복음이 된 이유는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셨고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이 바로 우리에게 good news입니다. 그래서 복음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아픔과 눈물만 있으면 우리 인생 힘들고 고난만 있습니다. 역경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depression만 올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승리의 회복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찬을 받게 될 거예요. 우리 성찬 같이 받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첫사랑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마음이 이 성찬을 통해서 함께 회복되어지는 은혜와 역사를 우리 모두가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